일단 이 책은 여기 초가 들어간 낱말이라고 돼 있으면은 이 초라는 주제로 단어가 여덟 개 정도가 들어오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마지막에 한 칠십 퍼센트로 사자성어가 나와. 그리고 이걸 다 외우면은 그 다음 이제 문제를
안녕하세요. 작가의 식탁티비 이 작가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가 어휘력 문제집 소개하는 영상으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우공비의 일일 어휘 문제집을 소개해봤어요. 초등아이 어휘력 공부를 이렇게 따로 시켜야 하나요? 아마 궁금증 가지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혹은 어, 저희 아이도 문제집 풀면서 공부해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요. 저희 아이는 꾸준히 독서를 해 나가도록 이렇게 지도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논술학원, 독서 논술학원 보내고 있어요. 요, 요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 그런데 모국어인데 어, 굳이 이렇게 어휘력 공부를 따로 시켜야 하느냐? 저절로 예, 습득되는 게 아니냐? 학년이 오르면 오를수록 저절로 향상이 되는 게 아니냐 묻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상황 상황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어휘력 확장을 위한 노력들 해나가면 어쨌든 간 <laughs> 좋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단어들과 교과서 안에서 만나게 되는 단어들 정말 다르죠. 우리가 보통 삼 학년 올라가면은 이제 사회교과서를 받아들여 가지고 너무나도 그동안에 우리가 일상 안에서 쓰는 단어들과 다른 어려운 단어들을 만나게 되면서 어, 왜 이렇게 어려워? 이게 무슨 뜻이야? 하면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예, 요런 경우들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등 시기부터 자꾸 자꾸 좀 익숙해지도록 어려운 단어들, 예, 익숙해지도록 이렇게 확장시켜주는 노력들 해주면 저는 무조건 좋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문제집을 한번 사서 풀고 싶다 해가지고 풀어왔던 문제집이거든요. 그리고 서점 가가지고 요 문제집 좀 끌리는데 해서 그때 아이가 선택한 문제집이 바로 이 우공비 일일 어휘였습니다. 공부해 나가다 보니까 확실히 좀 많은 도움을 얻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앞에서 유심히 살펴보신 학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어휘 공부에 있어서 한자 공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따로 이제 어휘력 향상을 위해서 아이에게 이것만큼은 했으면 좋겠다 해서 아이에게 추천한 게 바로 한자 공부였어요. 그래서 그때 엄마가 문제집을 사주고 아이가 풀어나갈까 해서 이렇게 살펴봤더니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 공부에 푹 빠져가지고 현재는 이제 방과 후 수업이랑 이제 이어지면서 공부를 해나가고 있거든요. 앞서서 이제 문제지에서 살펴봤잖아요. 초, 처음, 시작이라는 뜻을 가진 초라는 그 한자를 알고 있으면은 이제 초면, 초, 처음 보는 얼굴, 초행, 처음 다니는 길, 연초, 한 해의 어, 첫머리, 이런 식으로 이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중에 어떤 지문, 글을 만났을 때 어, 모르는 단어가 오더라도 한자의 이 뜻이 아닐까 해서 유추해 나갈 수 있고, 그런 식으로 독해력까지 키울 수 있고 여러 가지 좀 도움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한자 공부를 해 나가고 있거든요. 굳이 막 달달달달 외우는 차원이 아니더라도 어, 이 뜻은 이걸 의미해 라는 뜻 차원에서 초라는 뜻에 처음 시작이라는 뜻이 있어 라든가 신이라는 뜻에 새로운이라는 뜻이 있어, 이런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아이들이 어떤 어려운 단어를 만났을 때 또 유추할 수 있고 이런 부분에서 도움을 얻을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 이제 해나가는 게 이렇게 아이가 알았잖아요. 한자 공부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고사성어, 사자성어까지 공부를 했잖아요. 저는 이것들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실생활에서 적용하는 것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일기장에도 써봐라 해서 아이에게 제안을 하기도 했지만 우리가 이제 어 주말마다 아이와 함께 드라이브를 해요. 그러면은 저희 큰아이가 퀴즈 대회를 마련합니다. 사자성어 퀴즈 대회에서 바로 처음 들음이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해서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금시초문 하면은 아, 정답을 안 외쳤어요 하면 이제 막내가 정답 금시초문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사자성어를 알아가는, 자연스럽게 둘째 아이까지도 금시초문이라는 뜻을 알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이렇게 퀴즈 대회를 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더 기억에 쏙쏙쏙 들어오도록 적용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논술 수업이 사실은 어휘력 플러스 독해력을 키워주는 글쓰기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그 어휘력을 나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게 바로 적용해서 글을 써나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휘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앞서서 뭐 어휘 문제집을 사다 푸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고 독서를 열심히 해나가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또 하나 더 추천드리면은 바로 신문 읽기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신문이 아니라 흥미로운 기사거리, 기사 하나를 찾아가지고 스크랩해가지고 신문을 읽는 거죠. 그 신문 안에 있는 기사 안에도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단어들, 우리가 일상 안에서 접하지 못한 단어들을 만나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저는 이런 흥미로운 기사 하나를 선택해서요, 우선은 주요 어휘를 이렇게 설명하면서 훑어보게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르는 어휘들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주요 어휘들만 훑어보게 하는 거죠. 그 이후에 어느 정도 이제 주요 단어들을 알았으니까 독해하는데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기사 안에서 예, 문제를 출제하고 아이가 어느 정도 이해하는지 이제 독해력까지 키워주는 문제 출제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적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바로 글쓰기로 그 어려운 단어들을 써먹으면서 적용해 나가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익히고, 그리고 듣고 설명으로 듣게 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글의 흐름을 통해서 그 단어를 알게 하고, 최종적으로는 글을 써 나가도록 하면서 익혀 나가도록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문 안에 있는 어떤 자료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새로운 단어를 알게 되고, 그 단어를 적용해서 나만의 새로운 주제, 어떤 이야기를 해 나갈지, 어떤 주제가 담긴 이야기를 해 나갈지 글을 써 나가게 하면서 그 어휘들을 하나하나 적용해 나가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방식의 수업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방식을 이용하면은요, 이 삼 종 세트죠. 어휘력 키워주고 독해력 키워주고 그리고 글쓰기까지 이어질 수 있고요. 더불어 사고력까지 키워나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이런 방식으로 좀 수업을 해나가고 있고, 어, 우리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부모님들도 충분히 같이 해나갈 수 있지 않나. 이 과정을 일주일에 해나가는데 일주일에 전체를 다 해나갈 수 없거든요. 그러면 삼 일, 사 일, 오 일씩이더라도 꾸준히 해나가다 보면은 아이들의 어휘력, 독해력, 글쓰기 능력까지 충분히 향상시킬 수 있다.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 문해력에 대한 관심은 아주 뜨겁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출판 업계에서도 이런 흐름에 발맞춰서 굉장히 많이 상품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있어요. 바로 어휘 일력. 다양한 어휘 일력들이 출시가 되고 있죠. 이게 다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을 좀 높여주기 위한 변화의 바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을 높여나갈 수 있는 방법 정말 다양하죠. 그 한 가지 방법으로 어휘 일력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책상 위에 놓거나 아이의 눈에 띄는 곳에다가 놓고서 아이가 한 번쯤 살펴보고 읽어보고 그러면서 알아나가게끔 반복적으로 노출시켜줌으로써 저장해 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으로서 이렇게 어휘 일력을 활용해 나가는 것 또 좋습니다. 뭐 직접 만들어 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죠. 예전에 제가 다이어리 영상, 자존감 다이어리, 성취감 다이어리 이렇게 만드는 방법 관련된 영상 제작한 영상이 있는데, 아이에게 맞는 맞춤형, 아이에게 필요한 어휘를 담아서 우리 아이만의 맞춤형 어휘 일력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한 방법일 겁니다. 그 외에 어떤 것들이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을 높여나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추천해 드리고 싶은 방법 하면은 식탁 대화입니다. 명문가 부모님들 같은 경우가 이런 방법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다고 하잖아요. 어떤 신문을 봤어요. 좀 관심을 끌 만한 기사, 어, 이 내용 가지고 우리 아이와 좀 대화를 시도해도 좋겠다 싶은 그 신문 기사 하나를 이제 스크랩을 하고요.
음, 똑같이 우리 어휘 일력 우리 거실에 두고 책상 위에 두듯이 아이 눈에 들어오는, 아이의 시선에 가장 잘 자리 잡게 되는 그 공간 안에 배치를 시켜두는 것이죠. 아이가 한 번쯤은 읽어보게끔. 독서 많이 유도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도서관에서 책 빌리고 책상 위에 놓거나 뭐 거실 탁자 위에 놓거나 그런 방법들 많이 쓰듯이 기사도 하나 스크랩을 해서 아이 시선에 가장 잘 눈에 띄는 그 곳에다가 배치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이가 한 번쯤은 읽겠죠. 책이 아니다 보니까 기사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도 읽어 나가겠지 하는 바람으로 그렇게 해두는 거예요. 안 읽어도 관계없어요. 근데 읽어 나가면은 더 좋겠죠. 그리고 나서 간식 타임 있잖아요. 간식 시간 혹은 식사 자리에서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해 보는 겁니다. 부모님이. 그렇게 해서 대화를 이어나가는 방법 추천해 드리는 방법이고요. 기사, 뉴스가 좋은 이유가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 수준이 대부분 어디에 머물러 있냐 하면은 일상생활 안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책을 들여다봤을 때, 교과서를 들여다봤을 때 학년이 오르면서 교과서의 어휘 수준도 점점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접하는 어휘에 대해서는 큰 어려움이 없는데 점점 어휘의 벽에 부딪히는 그 현실을 맞닥뜨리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래서 우리가 우리 친구들의 어휘력을 높여주기 위해 부모님께서 좀 도움을 주시는 것도 한 방법이다. 어휘책 꺼내서 뭐 달달달 웹고 그게 아니더라도 일단은 노출시켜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앞서서도 얘기했듯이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 그 어려운 어휘를 끄집어내서 이야기를 해나가는 방법. 거기에서 가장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교재, 손쉽게 꺼내서 쓸 수 있는 그 교재가 바로 어찌 보면은 신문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신문 안에 있는 기사가 어려운 이유가 우리 일상 안에서 사용하는 단어와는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뉴스, 신문을 활용해 나가는 것, 아이들 크게 거부감 없이 우리 친구들의 어휘력을 높여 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식탁 대화를 해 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뉴스를 청취하기, 시청하기, 그러면서 이제 흘려 듣는 거죠. 혹은 이 뉴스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하고 싶다 하면은 툭툭툭 관련된 이야기를 해 나가는 것, 이 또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어휘력, 문해력이 큰 이슈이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영어 노출만큼이나 이런 노력들을 각 가정에서 해나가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노력들은 우리가 쉽게 쉽게 해나갈 수 있는 방법이죠. 그냥 신문 읽다가 인터넷 기사이더라도 이렇게 기사 읽어나가다가 오, 요 기사, 요 기사에 대해서는 아이랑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어 그 기사를 오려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일상 안에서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라 신문 기사에서 만나는 단어들 있잖아요. 그 어려운 용어들, 어려운 어휘를 끄집어내서 그거를 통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것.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법한 기사를 찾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 너무 우리 아이들에게 익숙한 기사이기보다는 그래도 좀 접하기 힘든 것들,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는 기사를 선택할 것을 저는 추천드리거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연예인 나오는 그 기사도 좋지만 뭔가가 우리에게 생각할 것들을 남겨주는 그런 기사들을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가지고 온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끝까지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우리 학부모님들이 단골로 해주시는 질문들이 있죠. 어휘력 문제집 푸는 거 많은 도움이 되나요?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요. 도움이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무엇이든 도움이 됩니다. 어휘력 문제집 또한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어휘 일력을 사다가 아이에게 보여주고 노출시켜주고 이렇듯이 어휘 문제집을 활용해서도 분명 우리 아이의 어휘력을 끌어올릴 수 있다. 저희 아이, 첫째 아이 같은 경우는 이 어휘력 문제집을 그야말로 제대로 활용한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의 어휘에 관심을 가져주셔야 할 그 시기가 초등 삼 학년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초등 이 학년에서 이렇게 삼 학년으로 올라오면서 어휘의 그 수준이 달라지고요. 교과서의 양이 많아지고요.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그 변화가 가장 큰 시기가 바로 초삼 시기라는 거예요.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도 이 초삼 시기를 제대로 정말 활용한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때 어휘력 문제집 하나를 선택해서 아이에게 내밀었죠. 그 문제집이 뭐냐면 우공비 시리즈 굉장히 잘 나와 있더라고요. 사서 내밀었고, 그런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문제집 푸는 거, 문제집 가지고 공부하는 것에 거부감이 없는 친구인 거예요. 어휘력이라는 것이요, 이게 한순간에 공부하고 학습한다고 해서 그게 저장이 바로 되고 그걸 바로 써먹을 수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늘 되새김질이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머릿속에 쏙 저장해 나가는 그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거기에 어, 일부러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짬짬이 활용해 나가는 그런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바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나가자. 예, 그래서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어휘력 문제집을 그냥 단순히 푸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정말 제대로 정말 돈 아깝지 않게 써먹는 방법, 그 어휘들 있잖아요. 문제집 안에 나와 있는 어휘들을 한 번씩 써나가는 것 또한 머릿속에 쏙 저장이 되잖아요. 그러면 종이에다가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오늘 배운 어휘, 뜻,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어, 노트는 반드시 찢을 수 있는 노트, 스프링 노트 있잖아요. 아니면은 그냥 집에 있는 에이포 용지 가져다가 쓰는 거예요. 예, 이렇게 쓰는 이유는 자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적었잖아요. 그러면 우리 왜 파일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 상장 보관하는 파일 있잖아요. 아니면 앨범 이렇게 정리해두는 파일 있잖아요. 자료를 넣어두는 파일, 음악 악보를 보관하는 파일 있잖아요. 그 파일 안에다가 두는 거예요. 그리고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내가 오늘 공부해 나갈 그것을 하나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한 장의 종이를 선택을 하는 거죠. 주머니에다가 쏙 넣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쉬는 시간 있잖아요. 쉬는 시간에서 꺼내서 보기도 하고 친구랑 놀 때도 꺼내서 보는 거예요. 뭐 죽마고우를 배웠다 하면 죽마고우 음, 어렸을 때부터 친구 배우는 거죠. 친구들과 같이 놀이하면서도, 친구들과 노는 순간에서도, 공개놀이 하면서도 음, 죽마고우는 어린 시절부터 친구 하면서 그렇게 알면서 즐기면서 머릿속에 쏙 저장을 해 나가는 거죠. 학교에 가면은 정말 자투리 시간이 많거든요. 아침 시간도 있고 뭐 쉬는 시간도 있고 그리고 점심 시간도 있고 자투리 시간들을 잘 활용해 나가면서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집 우공비 시리즈를 정말 잘 활용을 하지 않았나, 예, 이런 방법들을 어, 추천을 해드려봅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 어휘력을 높일 수 있는 또 한 가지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머릿속에 입력했잖아요. 저장했잖아요. 그 저장으로 절대 끝내지 말라. 그럼 어떻게 해야 정말 내 것이 된다? 꺼내서 활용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해 나가는 게 뭐 노출도 있고 뭐 흘려듣기도 있고 같이 대화를 나누는 방법도 있고 머릿속에 더더욱 더 자리 잡도록 되새김질하고 쏙 집어넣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글쓰기 방법입니다. 쓰기만큼 활용하는데 좋은 방법은 없지요. 일상 안에서 뭐 친구들과 대화를 이어나가는 방법도 있지만 쓰잖아요. 유비무환이야 하면서 막 이런 이야기를 쓰면은 친구들이 잘난 척하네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부모님께서 잘 반응을 해주고 부모님 앞에서 써먹을 수 있게 그렇게 도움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를테면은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뜬 거예요. 어, 우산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비 온대, 우산 준비해야지. 그럼 우리 친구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 비도 오지 않는데 우산 가지고 갈 필요 있어? 하면 이제 엄마가 유비무환이라고 했어. 미리미리 준비하면 걱정할 일이 없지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써먹는 거예요. 친구들 앞에서 활용을 하면은 그 반응이 오히려 더 안 좋은 반응이 아이에게 쏟아질 수 있다. 아, 너 혼자 그렇게 어려운 용어 쓰는 거야? 잘난 척하네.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좀 어려운 어휘들 이런 것들은 부모님 앞에서 많이 활용하게끔, 그리고 우리 부모님께서 제대로 정말 피드백 해주는 자세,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어려운 어휘, 뭐 사자성어, 속담 이런 것들을 써먹어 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이, 가장 정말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바로 글쓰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초등학생들의 글쓰기 하면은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바로 일기 쓰기가 떠오를 것입니다. 가장 많이 우리가 글쓰기를 해나가는 방법이 바로 일기 쓰기일 텐데요. 그런데 앞서서 얘기했지만 우리 친구들의 어휘력을 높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통의 일기는 어떤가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정리해 나간단 말이에요. 일기가. 일상일기, 생활일기를 써나가는 거는 어찌 보면은 그 어휘 수준도 그대로 자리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물론 일기 쓰기 자체가 좋은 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어휘력을 높여주기, 어휘력 향상을 위한 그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은 저는 일상일기, 생활일기가 아니라 신문일기 쓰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 현재 제가 우리 초등생 친구들, 중등생 친구들과 함께 해나가는 수업이 바로 신문 활용 글쓰기거든요. 바로 신문 일기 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신문 안에는 일상 안에서 만나기 힘든 어휘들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조금은 그 수준이 높은 고급 어휘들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어휘들을 배워나가기에 가장 좋은 게 신문 뉴스이다. 신문을 읽으면서 하나의 어휘를 배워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어휘를 가지고서 글 한 편을 써보는 겁니다. 어려운 어휘를 배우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자기 언어로 바꾸면서 글을 써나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어휘력을 높이고 싶다면 그거는 비추천이고요. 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그 단어 그대로를 가지고서 글을 써보라는 겁니다. 자, 이를테면은 폐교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학교의 운영을 폐지한다. 학교가 문을 닫았다. 폐교라는 단어를 배웠어요. 그럼 그 단어를 가지고서 이제 자기 언어화로 문을 닫은 학교가 생겨나고 있다. 이렇게 자기 언어화로 만들어가지고 글을 써 나갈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현재 어휘력을 키워나가고 싶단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을 키워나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자기가 이해한 대로 자기만의 언어로 바꿔서 정리하는 게 아니라 어휘력을 키우고 싶잖아요. 그러면 그 어휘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글에다가 활용을 하라는 거예요.
요즘 폐교 위기에 처한 학교들이 늘고 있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이 폐교라는 단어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글을 써나가게끔, 그렇게 글을 써나가면서 활용해 나가게끔 신문 일기 쓰기를 해 나가잖아요. 오늘은 폐교 어떤 단어들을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스리랑카에서 갑자기 코끼리들이 폐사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은 친구들과 내가 좋아하는 해변에 가서 어, 해수욕을 즐기고 싶다. 이런 식으로 글을 써 나가게 하는 것이죠. 배운 어휘들이 글 안에 잘 어우러져서 그 어휘가 빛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글을 써 나가도록 도움을 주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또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냐 하면은요, 저희 아이 이제 초삼 아이와 같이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폐업이라는 단어를 배웠어요. 가게가 문을 닫다. 근데 이 폐업이라는 단어를 배우기 이전에는 같이 이제 동네에서 마트를 가는데 이 마트 옆에 동네 빵집이 있어요. 빵집이 계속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엄마랑 이런 식으로 대화를 나눴었거든요. 음, 빵가게가 계속 오랫동안 문이 닫혀 있네. 어, 장사 안 하나? 장사하지 않나 봐. 이런 식의 대화였는데 폐업이라는 단어를 배운 거예요. 그랬더니만 엄마랑 같이 이제 또 장을 보러 가는데 역시나 문을 닫은 빵가게를 마주하게 된 거예요. 그때 어, 제 아들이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해 나가는 겁니다. 어, 엄마, 저 빵집 폐업했나 봐. 이렇게 변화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엄마 앞에서 배운 단어를 써먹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폐업이라는 단어의 뜻은 너무나도 익숙해진 거예요. 그야말로 자기 것이 된 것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신문을 활용해서 혹은 뉴스를 활용해 가지고 같이 대화를 나누고 또 글을 써 나가는 방법, 음, 글을 써 나가고 또 그거를 또 재차 부모님과 대화를 통해서 정말 확실하게 우리 아이의 것으로 만들어라, 내 것으로 만들어라, 어, 이런 방법을 좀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글을 써 나가면서 사자성어, 속담, 뭐 명언 이런 것들을 활용하게끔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친구들이 글이 정말 달라지거든요. 어, 글을 쓸 때 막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글란에 어떤 속담을 집어넣어 볼까? 어떤 사자성어를 집어넣어 볼까? 하면서 막 고민을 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수업 중에 써나갔던 한 친구의 글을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거양득을 이제 활용해서 글을 써나갔습니다. 유명인들은 패션을 이용해서 환경보호 운동을 펼쳐나가고 있지만 그들만 노력을 해서는 안 된다. 그들만큼은 아니어도 우리도 노력을 해야 한다. 대표적인 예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는 걷기, 자전거 타기 등 친환경 교통을 이용하는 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우리 건강도 좋아지고 지구도 지켜나갈 수 있으니 일거양득이다. 이런 식으로 글을 써나갔고요. 다른 친구 같은 경우는 같은 이제 환경에 관련된 글인데 어떤 인용 문구로 정리를 해 나갔냐 하면은요, 지구는 우리에게 빌린 것이 아니라 자손에게 물려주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다.
지금의 환경 문제는 미래 우리 후손들의 재앙이 될 수 있다는 말이다. 이렇듯 우리는 자손들에게 지구를 물려주기 위해 지구를 잘 가꾸고 아껴야 할 것이다. 유명인뿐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더해졌을 때 미래에 큰 변화가 되어 찾아올 것이다. 지구를 아끼는 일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 어, 이것 같은 경우 이제 결론 쓰기예요. 한 편의 글이 아니라 각각의 문단별로 문단을 나눠서 구성을 해서 주제를 품은 글쓰기로 이어나가고 있고, 최종적으로 이제 결론 마무리의 글 안에 이렇게 문구들, 사자성어 등을 이용해 가지고 글로 마무리를 지은 경우인데요. 명언, 사자성어, 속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활용해 가지고 결론을 작성해 나가는 친구인데, 또 두 가지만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너 자신을 알라라는 소크라테스의 명언이 있다. 미인의 기준을 말할 때 나는 이 명언이 떠올랐다. 우리는 나 자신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 나는 외모가 뛰어나다. 나는 사람들을 잘 웃기게 한다. 나는 사람들을 잘 설득한다. 나는 노래를 잘한다 등 자신이 잘하는 것, 자신이 가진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드러낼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미인이 아닐까? 나 자신을 알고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내가 가진 아름다움을 드러내자. 이렇게 글을 쓴 경우가 있었고요. 또 하나의 또 사례를 소개를 해드리면은 옛말에 겨울이 지나지 않고 봄이 오랴라는 속담이 있다. 시련과 곤란을 극복해야 승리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북일초도 시련의 과정이 있었지만 학교를 살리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이어나가 폐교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고 지역마을까지 살아나 더 큰 성과를 얻어냈다 해서 쭉쭉 이렇게 글을 이어나갔는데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글쓰기를 통해서 다양한 어떤 문구들, 사자성어, 속담, 명언 이런 것들도 활용해 나갈 수 있고요. 또 어려운 단어들을 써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정말 내 것이 되고, 우리가 교과서를 읽어 나갈 때 아, 어렵다, 이해하지 못한다가 아니라 음, 쉽게 쉽게 교과서를 읽고 그렇게 학교 교육 과정에서도 더 나은 학습 성과를 이어나갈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